애미야, 뭐 하고 있니? 너는 어떻게 돼 내가? 내가 먼저 연락 안 하면 안부 전화 한 번이 없어?
잠시 후에 제가 전화 드릴게요, 어머님. 죄송해요.
왜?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지금 아이들 수영 수업 참관 중이에요.
뭐? 수영을 한다고? 이 날씨에 수영은 무슨 놈의 수영이야?
애들 둘 다 수영 배우고 싶다고 해서 저번 달부터 수영장 다니고 있어요. 요즘은 다 실내 수영장이라서 추워도 아무 지장 없더라고요. 수업 끝나고 집에 도착하면 전화드릴게요. 옆에 다른 학부모들도 많아서 전화하기가 곤란해요.
아범은? 아범도 같이 있냐?
아니요, 그이는 출근해서 일하고 있죠. 저만 오늘 하루 월차 내고 애들 수업 구경하러 왔어요.
에이그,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딸년들인데 먹여 살리느라고 우리 아들 고생이 많구나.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혹시라도 애들이 들을까봐 겁나네요. 장난으로라도 그런 말씀은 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내가 무슨 틀린 말 했냐? 대체 딸년들한테 돈을 뭐하러 쓰냐 이거사. 어차피 시집 가고 나면 출가 외인인데 남편이 밖에서 고생해서 돈 벌어다 주니까 아까운 줄 모르고 울쓰듯 펑펑 써제끼고 다니지.
어머님, 진짜 무슨 말씀이세요? 딸도 자식이고 제가 그이랑 비슷하게 벌어요. 아니, 요즘은 제가 더 많이 벌걸요? 오늘은 남편이 먼저 저보고 하루 월차 내고 아이들 참관 수업 가달라고 해서 제가 온 거예요.
딸들이야 니들 품 안에 있을 때나 자식이지 떠나고 나면 말짱 도루묵이다. 아들을 낳고 그렇게 자라면 또 몰라.
지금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시절도 아닌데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아들이라고 다 효도하는 것도 아니고 요즘은 그런 구별 없어요.
네가 지금 나를 훈계하려는 거냐? 아무리 세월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진리라는 것이 있는 거야. 너만 봐도 지금 출가 외인 아니냐? 그나저나 준비는 잘하고 있는 거지?
무슨 준비를 해요?
뭐긴 뭐야. 셋째 준비지. 너는 젊은 애가 왜 이리 답답하고 말귀가 어둡냐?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셋째라니요? 저희는 둘째 키우는 것만 해도 충분해요.
아들 안 낳을 거야? 언제까지 딸만 끼고 있을래? 떡두꺼비 같은 아들 하나는 낳아야지.
아니, 제가 무슨 애 낳는 기계인 줄 아세요? 그리고 남편 월급만으로는 애들 키우는 것도 벅차요. 이제 둘째 어느 정도 키워서 맞벌이 다시 할 수 있는 건데 또 애 낳고 일을 쉬라고요?
내가 하는 말 못 들었어? 딸들은 아무리 키워봤자 아무 소용 없다니까. 진짜 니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식을 낳아야지. 다들 말로만 아들, 딸 구별 없다고 하지만 그래도 속으로는 딸보다는 아들을 원할 거다. 집안에 아들 하나 없이 딸만 북적거리니까 내 아들도 기운이 하나도 없지.
그의 기운 없는 건 결혼하기 전부터 그랬잖아요. 어머님이랑 같이 살 때부터 삐쩍 마르고 만성피로 걸린 사람처럼 골골대고요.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따박따박 말대꾸네? 너 많이 컸다. 시어머니한테 말대답도 잘하고. 옛날 같았으면 넌 부지깽이로 맞고 집에서 쫓겨났어. 뭘 알고 까불어? 아들 못 낳는 건 소방 맞아도 너네 친정에서 할 말도 없어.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어머님 왜 그러세요, 진짜?
너야말로 왜 그러냐? 내가 틀린 말 하는 것도 아닌데 아들 하나 더 낳으라는 말이 그렇게 듣기 싫어?
그만하세요, 어머님 제발.
그만 못해. 절대 그만할 생각 없어. 너도 내 입 다물게 하고 싶으면 아들 하나 낳아라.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야.
아니, 저희 진짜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는데 숨 좀 쉬게 해주세요.
나는 우리 귀한 아들이 죽어서 제사밥도 못 얻어먹는 꼴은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못 본다. 내가 우리 아들을 어떻게 귀하게 키웠는데. 그리고 여기서 너 때문에 우리 집안의 대가 끊기면 나중에 내가 조상님들을 무슨 낯으로 찾아뵙니?
지금이 조선시대도 아니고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너 말 조심해. 조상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너희가 있는 거야. 집안의 좋은 전통은 계승해야지.
여자 천대하는 게 좋은 전통이에요? 어머님도 여자시잖아요.
더 이상 쓸데없는 긴 말 필요 없고 보약이든 뭐든 하나씩 지어 먹어라. 아들 낳는 노력이라도 해야 정성을 봐서라도 아들을 점지해 주시지.
아니, 정말 해도 너무하시네요. 모처럼 우리 딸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었는데 꼭 그렇게까지 말씀하셔야 속이 시원하시겠어요?
지금은 내가 원망스러울지 모르지만 나는 암만 욕을 먹어도 상관없다. 그리고 나중엔 나한테 고마워할걸?
진짜 손녀들한테까지 그렇게 하시면 벌받아요.
헛소리 하지 말고 내가 시키는 거나 잘해. 옛말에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고 했다. 꽥꽥 목소리만 높이지 말고 윗사람이 시키는 말에 고분고분 따르면 아무 문제 없다.
저는 딸 둘을 키우고 있는 서른일곱 살 워킹맘입니다. 남편과 저는 지금 딸들과 함께 정말 행복하게 만족하면서 살고 있고 저희 두 사람 나이도 있고 경제적인 문제도 있어서 셋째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중이에요. 가끔은 아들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상상을 해본 적은 있었지만 그렇다고 딸을 낳은 걸 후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시어머니는 첫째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아들 타령을 하시더니 아직까지도 포기하지 않고 아들아들 노래를 부르시더라고요. 여보, 진짜 어머님 때문에 미치겠어. 자꾸 셋째 낳으라고 난리야.
당신한테도 연락하셨어? 안 그래도 나한테 어제 전화하셨길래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라고 딱 잘랐는데 지금 우리 형편에 셋째 낳으면 다들 길바닥에 나앉아야 한다고 말씀드렸더니 애들은 다 자기 먹을 건 달고 태어나는데 뭐가 걱정이냐고 하시더라.
어머님은 아직도 생각이 너무 옛날 스타일이셔. 그냥 낳기만 하면 저절로 크는 줄 알아. 그렇다고 애를 한번 봐주기라도 하면 모르겠는데 셋째 낳아도 봐줄 것도 아니잖아. 나는 겨우 회사에 다시 자리 잡았는데 이제 와서 어쩌라고.
그럼 우리 이렇게 할까? 엄마 입에서 셋째 소리가 다신 나오지도 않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뭔데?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나야 항상 그렇지 뭐. 요즘 날이 너무 추워서 밖에 돌아다니질 못하겠어. 어제도 집 앞 슈퍼에 나갔다가 미끄러져서 넘어질 뻔했지 뭐냐. 옛날에는 눈이 오면 다들 나와서 제깍제깍 눈도 쓸고 치우고 했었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누구 하나 치우는 사람이 없네.
아, 그러셨구나. 그럼 요즘은 항상 집에만 있으시겠네요?
그렇다니까 미끄러워서 어딜 나갈 수가 없어. 그나저나 너는 요즘 열심히 셋째 준비하고 있는 거지?
아, 그게 말이죠. 사실 오늘 그것 때문에 드릴 말씀이 좀 있는데 어머님이랑 상의를 좀 해야 할 것 같아서요.
상의는 무슨 놈의 상의? 나보고 보약이라도 한 채씩 지어달라고? 그런 거라면 내가 못해줄 것도 없지. 아들 낳는 보약으로 준비해줄 테니까 언제든지 말만 해.
아니요, 그게 아니라요. 솔직히 셋째를 제가 가지려면 우리끼리 분위기도 잡고 뭐 이런저런 준비가 있어야 하는데요. 어머님도 여자시니까 말 안 해도 잘 아실 것 같지만
분위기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그런 거 다 따져가면서 어떻게 애를 가질 거야?
사실 지금이 방학이라서 아이들이 새벽까지 안 자고 뛰어놀고 있어요. 남편은 출근 때문에 열한 시면 자야 하는데 솔직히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아니, 우리 때는 한 방에서 열 명이 모여서 잤는데도 할 거 다 하고 애 낳을 거 다 낳으면서 살았어. 요즘 젊은 것들은 문제다 문제야.
그래서 말인데 어머님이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 해서요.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도와주랴?
딱 방학 때 한 달만 어머님이 우리 애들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조용한 분위기에서 남편이랑 둘이 있으면 셋째가 생길 것도 같은데.
아, 그건 좀 내가 나가서 볼 일도 있고 바쁘기도 해서 말이다.
손자 보고 싶지 않으세요? 어머님, 그동안은 말로만 그러셨던 거예요. 저도 나이가 있어서 앞으로 기회가 얼마 없을 것 같은데 어머님이 하도 간절하게 원하시는 것 같아서 도전해보려고 마음먹은 거예요. 그게 아니면 저희도 그냥 포기하죠 뭐.
아니지. 그건 내가 누구보다 간절한 일이지.
역시 어머님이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감사해요, 어머님.
그래, 알았다. 내가 너희 딸들은 봐줄 테니까 무조건 한 달 안에 결과가 나와야 한다.
그럼 내일 당장 애들부터 짐 싸서 어머님 댁으로 보낼게요. 그렇게 두 딸들을 어머님 댁으로 보냈어요. 여섯 살, 네 살 두 딸이 한참 혈기왕성하고 말썽 많이 부릴 때라서 어머님 댁으로 보내놓고 며칠 동안 마음 편히 지냈습니다. 모처럼 남편이랑 외식도 하고 영화도 보고 신혼으로 돌아간 것처럼 즐겁더라고요. 어머님이 지금까지 저희 애들을 맡아주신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자기는 애 보기 싫다고 도망다니시더니 결국 셋째 이야기하니까 어쩔 수 없으셨나 봐요. 그래도 일주일은 버티실 줄 알았는데 겨우 오 일 만에 어머님께 연락이 오는 겁니다.
애미야, 너 회사니? 오늘 퇴근하면 당장 우리 집으로 좀 와라.
네? 왜 그러세요?
왜라니? 요것들 진짜 말썽을 적당히 부려야 귀엽다고 하지. 아주 집안이 육이오가 따로 없다. 전쟁통이야, 전쟁통. 딸이라고 해서 얌전할 줄 알았는데 이것들 왜 이렇게 드세니? 뭐 먹여서 키웠길래 애들이 이러냐?
저희 애들이요?
그럼 너희 애들이지 누구겠어? 내 아들은 어릴 때 얼마나 얌전했는데 너를 닮아서 그런가? 말도 안 듣고 울고불고 고집 피우고 조용한가 싶으면 지들끼리 싸우고 아주 난리도 아니다. 지집애들이 왜 이 모양인지?
저희 집에 있을 때는 조용한 아이들인데 할머니랑 있으니까 너무 좋아서 신이 나서 그런가 봐요.
얌전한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는다. 온 집안에 멀쩡히 나만 하는 물건이 하나도 없어. 그리고 무슨 여자애들이 이렇게 많이 먹니? 사람이야 소야? 어제는 치킨 먹고 싶다고 해서 한 마리 시켜줬더니 나는 맛도 못 봤는데 자기들끼리 싹싹 다 먹었어? 그리고 저녁밥을 또 달라더라.
애들이 요즘 수영을 배워서 그런가 봐요.
하루에 소 한 마리씩 먹어치울 기세다. 한 달에 식비가 몇백만 원은 나오겠어. 네가 식비 내줄 거냐?
애들이 잘 먹으면 좋은 거죠. 손녀들 맛있는 거 사준다고 생각하세요.
이러다가 내가 제명에 못 죽겠다. 당장 와서 데리고 가.
어머님 그럼 떡두꺼비 같은 아들 못 보세요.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떡두꺼비고 뭐고 가네. 이러다 내가 먼저 저 세상 가겠다. 안 봐도 되니까 당장 데려가.
알겠어요, 어머님. 셋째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쩔 수 없네요.
아들이고 뭐고 필요 없으니까 오늘 당장 오라고. 가끔 봐야 손 주고 내 강아지지. 매일 붙어 있으니까 왼수도 저런 왼수들이 없네.
솔직히 어머님께서 별로 봐주신 적도 없잖아요.
시끄럽고 빨리 와서 데려가라고. 방금 내가 아끼는 화분을 하나 또 깨먹었다.
그이가 오늘 저녁에 간다고 하네요. 그때까지만 기다려주세요. 딱 오 일 만에 어머님이 백기를 들었고 다신 저한테 셋째를 낳으라고 말씀 안 하십니다. 요즘 세상에 아이 하나 키우는 것도 쉽지 않은데 저보고 셋째까지 낳으라고요? 여자아이 둘도 제대로 못 보시면서 무슨 아들을 낳으라고 하시는 걸까요? 앞으로 또다시 손자 이야기 제 앞에서 꺼내면 바로 그날 우리 딸들이 어머님 댁으로 쳐들어가는 날일 겁니다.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들 타령이신지 모르겠어요. 집이라도 한 채 사주시거나 애들이라도 봐주시지 않으면 조용히 입 다물고 있어야 하는 게 서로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